여러분 안녕하세요, 물개지욱입니다. 제가 올 초에도 캐리비안 베이를 한번 왔고 여름이 끝나가는 이제 가을에도 한번 왔는데요. 자, 가까이 오세요. 제가 보시면 어때요? 수심이 굉장히 얕아요. 한 어린이 풀 정도의 수심인데 여기서 꼭 해야 되는 드릴 연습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접영 가슴 누르기인데요. 일단 한번 보세요. 접영 가슴 누르기를 왜 얕은 풀에서 연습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해보신 분들은 아는데요, 접영 가슴 누르기라는 영법 자체가 이 낙차가 굉장히 작아져요. 그래서 성인 풀에서 연습하시면 내가 지금 가슴을 잘 누르고 있는 건지 밑으로 적당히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는 건지 연습하는 게 좀 어렵거든요. 근데 해보시면 얕은 물에서 내 손이 바닥에 닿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내 눈이 바로 이 수심이 얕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져요. 이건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자, 수영장에 어린이 풀이 있다. 그럼 한번 꼭 해보세요. 일반 접영은요, 내려가다 손이 바닥에 닿을 거예요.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. 근데 이 날치같이 가는 가슴 누르기 접영은 해보시면은 그 정도로 깊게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손이 바닥에 닿지 않고요. 속도감이 굉장히 빨라요. 실제로는요, 수영 기록은 수심이 깊을수록 더 잘 나와요. 그러니까 요즘에는 국제 규격이 수심이 옛날에는 뭐 2m, 1.8m 되게 다양했는데 요즘에 3m로 통일하고 있거든요. 국내에는 광주 전남대 수영장에 밖에 없을 거예요. 수심이 3m인 수영장이. 그런 데가 부력 때문에 기록은 더 잘 나오는데 내가 더 빠르게 느껴지는 건 뭐라고요? 시각적인 부분 때문이에요. 굉장히 빨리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. 다시요. 보시면 무슨 영법을 하시든 수심이 얕기 때문에 바닥이 내 시야랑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이동하는 것처럼 느껴져요. 한번 연습해 보세요. 됐어.